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그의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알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봉독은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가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사랑, 십자가 사랑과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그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감격하며 주님을 찬송하오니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평생에 주님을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또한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향해 손 내밀고 그 미혹 가운데 빠질 때가 있는 우리들의 모든 모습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며 늘 구원의 기쁨과 주님을 향한 감사가 충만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인생길 속에서 날마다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기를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 둘째 해이며 둘째 달입니다. 어, 성막이 둘째 해 첫째 달 첫날에 완공되어서 어, 십이 일간 봉헌식을 가졌었고요. 십사 일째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둘째 달 첫째 날 인구조사를 시작하였고 십사 일째에는 첫째 날에 유, 첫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자들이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둘째, 둘째 달 이십 일째 이스라엘의 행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모든 것이 진행되어지고 하나하나 어, 시간 순서에 따라서 차곡차곡 어, 어떻게 보면 쉴 새 없이 진행되어져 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향하여 행진하게 됩니다. 약속의 땅을 향한 행진이 얼마나 기대가 될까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 생활 중에 있지만 그들이 두렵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을 그들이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무런 먹을 것을 얻을 수 없는 그런 광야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충분히 먹고도 남을 만한 만나를 매일 아침마다 사방에서 얻을 수 있으니 하나님의 그 기적을 날마다 맛보기에 그들은 더욱 희망에 가득 찬 행진을 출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들의 매일의 삶이 그러한 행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걸어가는 인생의 여정, 그 끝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영광 중에 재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죄와 슬픔, 고통, 다툼이 없는 나라, 주님의 다스리심과 주님의 영광에 충만한 그곳을 향하여서 우리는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믿는 자에게 허락된 영생을 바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매일 주의 이름 안에 기쁨으로 전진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이미 여호와께서 명하신 그 행진 순서대로 행진을 하게 됩니다. 먼저 동쪽 지파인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출발합니다. 그리고 성막을 담당하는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출발하게 됩니다. 이들은 어, 성막을 이렇게 펼치고 또 접고 하는 그런 것들에 어, 정말 아주 능수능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남쪽 지파들인 르우벤, 시므온, 갓 지파가 그 뒤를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핫 자손이 성소의 기물들, 성물들을 어깨에 메고 이동하게 됩니다. 이들은 언약궤를 또한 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서쪽 지파들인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지파가 이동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북쪽 지파인 단, 납달리, 아셀 지파가 이동합니다. 그래서 이 구성 가운데에서도 그 언약궤가 중심이 되어서 바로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시사 그들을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든 이스라엘, 이 엄청난 숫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동하게 됩니다. 사실 많은 숫자가 일사불란하게 이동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잘 훈련된 군사들도 어, 명령에 따라 이동할 때 그 약간의 어, 틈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께서 조직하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구상하신 구상도에 따라 이들은 이동합니다. 그러므로 소망과 기쁨 가운데 그들은 나아가며 또한 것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상고하며 순종하며 따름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소망으로 기쁨으로 날마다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펼쳐주시는 그 생명의 길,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시온의 대로를 날마다 걸어감 속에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어, 이십구 절부터 보면요, 모세가 어, 그 장인에게 함께 자신들과 함께 그 길을 가자고 제안하게 됩니다. 그런데 장인은 자신의 친족에게로 돌아가겠다라고 말하죠. 하지만 모세는 이제 다시 한번 장인에게 어, 같이 가자고 권하게 됩니다. 어, 자신들을 또 도와달라고도 하면서 어, 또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복 그대로 또 그들도 어, 누릴 것이라고 하면서 어, 장인에게 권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모세와 장인의 대화가 이어지는데 사실 그 장인이 답을 하는 장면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가 하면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요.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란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국 어, 함께 하였다라는 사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며 복을 얻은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칭송하고 높이며 살아감 중에 우리의 동료, 우리의 이웃들에게 예수 믿고 또 함께 하자고 권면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복이고 영원한 생명이 예수 안에 있음을 나누며 권함 속에 더 많은 이들이 예수를 알고 믿고 회개함으로 주님께 돌아와 구원 얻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 가득하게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이스라엘과 언약궤와의 관계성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따라갑니다. 즉 하나님을 따르며 그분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것이죠. 말씀을 따르고 말씀에 동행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모세의 기도에서도 그 행진의 길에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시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궤가 행진을 멈출 때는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라고 기도하며 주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갈망하며 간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승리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며 고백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주님을 따를 때 우리에게 승리가 있고요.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에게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며 누구를 따르고 있습니까? 마음과 생각과 뜻을 주님 앞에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분의 인도하심을 충만토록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걸음을 주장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날마다 따름 속에서 주께서 이끄심을 누리며 참된 승리를 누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가 주의 백성들을 날마다 사로잡고 계심을 알고 만나고 누리며 기뻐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우신 주님의 위대하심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만져주시옵소서. 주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인생의 길 가운데 늘 함께하심을 더욱더 신뢰하며 믿음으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